십이월 십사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십칠 장입니다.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이사야 십칠 장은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고 유다를 침공할 아람에 대한 멸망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그들의 운명은 마지막 절 십사 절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략한 자들의 몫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들의 보응이니라. 다메섹은 기원전 칠백삼십이 년 앗수르에게 정복당해 멸망했습니다. 에브라임의 요새 사마리아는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에 함락되었고 다메섹과 같은 운명을 겪었습니다. 인간의 역사가 대단해 보이고 길어 보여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는 하룻밤 사이에 무너지고 맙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백성을 노략하고 강탈한 자들은 그와 같은 결과를 마주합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은 아람, 아람의 멸망 예언을 시작하는 말과 다메섹과 아람의 여러 성읍들이 함락되어 파괴될 것이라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을 여기서 아람이라 하지 않고 다메섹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다메섹이 아람의 수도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다메섹은 고대 근동 지역에서 가장 견고한 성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그처럼 견고하였던 다메섹 성이 허무하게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성의 안전은 그 성 자체의 견고함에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이라도 진정한 안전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영광은 허, 허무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침 안개가 해가 떠오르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듯이 아무리 탁월한 사람의 영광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하나님이 무너뜨리고자 하시면 아무리 견고한 성이라도 순식간에 무너져 돌무더기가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가 연약할지라도 쉽게 무너지지 않게 됩니다. 칠 절입니다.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징계하심을 깨닫고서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엎드립니다. 그러므로 먼저 베푸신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살고자 하는 우리 성도들이야말로 진정 복된 인생을 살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절은 모압에게 임할 몰락의 운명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아로엘의 성읍들은 모압의 성읍들을 가리킵니다. 아로엘의 성읍들은 원래 목초지가 아니라 비옥한 농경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버림을 당하여 목초지로, 그것도 주인 없는 양무리만 가득하고 사람 하나 없는 땅으로 변해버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터전이, 우리의 나라가, 우리의 교회가 그와 되지, 그와 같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세상 영광을 위하여 살지 말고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하늘 영광을 구하며 그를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그러한 영광은 우리가 세상의 영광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게 될 때에 진정 얻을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이 세상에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이야말로 복된 삶입니다.